정말 또 가성비 좋은 차, 자, 오백만 원대에서 천만 원대 사이에 어, 에스유브이 그리고 세단 제가 어, 섞어서 <laughs> 제가 골라드릴게요. 정말 좋은 차만 제가 골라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백에서 천만 원대입니다. 에스유브이가 좀 많아요. 자, 꽤나 쓸만하고, 쓸만하고 그리고 또 관리가 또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아마도 좀 만, 만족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 자, 그렇게 한번 또 생각을 해봅니다. 많이 만족하는 차, 바로 그런 차. 자, All New 쏘렌토 모델 럭셔리 등급이고 첫 번째 모델은 바로 구백만 원. 자, 십오 년식이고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색상은 실버 색상이고 굉장히 또 가까이서 보시면 이 원단 자체가 <laughs> 굉장히 또 이쁩니다. 요거에 외판 원단이 아주 이뻐요. 자, 성능을 보니까 그 대신 좀 사고가 있습니다. 매연 팔 퍼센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자, 단순 수리, 단순 수리, 단순 수리, 단순 수리. 여기는 사고고요. 자, 단순 수리가 좀 많죠. 미세누유는 없고요. 자, 이 차량은 제가 내차 피해가 두 건이고 총 육백육십만 원 정도 있었어요. 자, 큰 데미지는 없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조주, 어, 운전석의 시트가 일단 너무 깨끗하고, 자, 그리고 휠도 기스가 별로 보이지 않죠. 자, 트렁크도 너무 깨끗하고요. 자, 핸들도 아직 괜찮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열선 시트가 있어요. 핸들 열선 같이 있고, 자, 요 정도 옵션이 있습니다. 자, 옵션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뒷좌석 열선 시트, stop and go 드라이브 모드, 키 두 개 있고요. 그래도 시트가 일단 너무 깨끗해서 같이 추천드릴게요. 이 차도. 자, 다음 매물입니다. 자, 다음 차량은 구백이십만 원 더 뉴 스포티지 R. 자, 색상은 이제 좀 진한 청색입니다. 진청색. 뒤에 모습이 너무 예쁘죠? 구백이십만 원, 십사 년식이고, 아, 오늘 제가 총 추천드리는 매물은 총 스물두 대이기 때문에 자, 끝까지 한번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한 이십 분 정도 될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은 아마도 마지막 부분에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가 또 있을 거예요. 자, 에스유브이 차량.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기 때문에 딜러분들만 볼 수 있어요. 외부에서는 못 보기 때문에 제가 미리 공개해서 보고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보고를 해드릴게요. 보고입니다. 보고. 자, 매연 삼 퍼센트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 없음, 렌트 없음. 자, 일단은 괜찮죠. 그리고 내 차 피해가 두 건이고 총 팔십사만 원. 자, 조수석 뒷도 수리했고요. 요 정도입니다. 팔십사만 원 정도 정비 이력이 있었어요. 나머지는 특이사항이 없고, 자, 보시는 것처럼 파선이 있죠. 그리고 또 경사로 미끄러 핸들 열선 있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풀 오토 시스템. 자, 이렇게 아주 또 예쁘게 생긴 시트. 자, 요렇게 요런 통풍까지 있어요. 통풍까지. 괜찮죠? 전체적으로 자, 깨끗하고 좋은 차 스포티지 R 추천드릴게요. 다음 모델입니다. 자, 이번에는 All New 카니발 알브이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스텝이 있고 뒤에 보시면 여기 타이어 tread가 한 칠십 퍼센트 남았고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고 실내는 브라운이고 여기 보시면 dual sunroof 있고요. 그리고 자, 통풍 시트 있죠. 열선 시트 있고요.
자, 성능 점검 매연이 삼 퍼센트. 자, 사고는 없지만 교환 하나 여기도 있고요. 두 군데. 자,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불량은 있지만 이건 지금, 어, 수리를 다 해놨고요. 아직 업데이트를 못한 겁니다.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은 서로 간에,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양커터 부분 수리만 있다는 점. 자, 양커터는 육 번이죠. 부분적으로 수리만 했습니다. 그 외에는 없고요. 자, 트레드 많이 남았죠. 자, 그리고 뒤에 공간. 자, 자동문. 자, 선루프, 자동문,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 정도 옵션이 있어요. 자, 이 차량 시트 좋죠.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구백구십구만 원. 자, 이 차도 새로 가져왔고, 자, 큐엠식스입니다. 삼성의 큐엠식스. 요즘 또 가성비 좋기로 아주 유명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중형차입니다. 중형 에스유브이. 상당히 인기가 좋아서 조금, 어, 소개를 하면은 에스유브이 큐엠식스가 가장 먼저 팔리는 것 같아요. 자, 좀 인기가 좋습니다. 구백구십구만 원. 알리 등급. 자, 경유 모델이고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십칠 년식입니다. 자, 미세누유는 없지만 내차 피해가 두 건 총 백사십칠만 원 있었어요. 미세누유 없어요. 자, 사고 교환은 없음. 자, 교환을 안 했기 때문에 범퍼 앞뒤쪽 그런 쪽 수리했었고요. 자, 매연은 삼 퍼센트 렌트 없음. 자, 그 정도입니다. 괜찮죠? 이 차도. 자, 실내 시트는 검정색이고 현재 지금 상품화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싼타페 디엠 사륜구동. 자, 프리미엄 등급 십사 년식이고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자, 그리고 팔백구십구만 원. 가격은 또 너무 쌉니다. 구백 이하기 때문에 검정색이고 이렇게 검정 시트. 자, 여기 판금, 여기 교환, 여기 교환 있어요. 그 대신 매연은 이 퍼센트 렌트 없음. 매연 이 퍼센트니까 관리를 너무 잘한 거죠. 자, 미세누유는 또 전혀 없습니다. 일단 깨끗하고 양커터 운전석, 아, 운전석 커터 수리만 했으니까 여기 육 번도 같이 수리를 한 겁니다. 요 정도입니다. 딱 성능은. 자, 트레드는 대략 칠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후방 카메라 여기 있어요. 자, 룸미러에 있고, 어, 저거는 한 십오만 원 정도, 어, 장착비가 들어갑니다. 후, 어, 룸미러에 다는 거는요. 양방향 통풍 있죠. 그리고 오토 홀드 전차 파킹 중요한 옵션도 있죠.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괜찮죠. 다음 차입니다. 자, 팔백팔십만 원 싼타페 티엠 하얀색입니다. 자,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십오 년식. 자, 이 모델을 보니까 트레드 칠십 퍼센트 남았고 사고 교환이 이 차는 없습니다. 자, 매연은 구 퍼센트. 자, 미세누유는 없고 렌트 없습니다. 특이사항이 없네요. 이 차도 괜찮죠. 통풍, 통풍 양쪽에 있고요. 자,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핸들 열선, 뒷좌석 열선 요렇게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 이십오만 원 정도 그렇게만 딱 되어 있어요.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더 뉴 스포티지 알 팔백구십구만 원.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백만 원대에서 제가 천만 원대 사이에 있는 에스유브이 그리고 세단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조금 싸고 가성비 괜찮은 차량을 제가 지금 뽑아봤어요. 스물두 대입니다. 자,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좋은 차량 많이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laughs> 자, 십오 년식이고 십삼만 킬로. 일단 주행거리가 짧아요. 여기 보시면 버튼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사고 교환이 이 차는 또 없어요. 그리고 매연 육 퍼센트, 렌트 없음. 자, 미세누유 하나 있습니다. 올팬 쪽에. 올팬 같은 경우에는 경정비가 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차 후에 그 정도밖에 없고 운전석 앞도어 삼 번에 약간 수리 경력은 있어요. 자, 그렇게 되어 있고 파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되어 있고, 자, 트레드 또 칠십 퍼센트 남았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뭐 경사로 방지, 미끄럼 방지, 핸들 열선 이런 식으로 옵션을 가-, 어, 단소롭게 되어 있고요. 다음 모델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에어입니다. 에어, 티볼리 에어. 자, 티볼리 에어가 뒤에가 또 넓기 때문에 트렁크를 넓게 쓸 수 있기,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패밀리용으로 쓰기에 또 이 패밀 티볼리 에어가 굉장히 또 적합한 모델입니다. 자, 팔백오십만 원, 십만 육천 킬로미터, 십육 년식. 연식이 너무 좋죠. 주행거리도 좋고요. 자, 요 차량은 내차 피해가 세 건 있었고 총 오백삼십칠만 원 있었습니다. 그런 점도 밑에는 없고요. 다만 여기 교환, 여기 교환, 여기 교환만 있었고 여기는 전혀 전면부는 교환이 하나도 없었고 앞에 범퍼 정도는 교환을 했습니다. 자, 그 정도 있었어요. 사고 이력. 자, 매연 오 퍼센트. 일단은 사고에 포함되지 않는 부위만 수리를 한 거예요. 자, 썬루프 있고요. 그래서 가격이 좀 빠지긴 하죠. 그래서 싼 겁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이렇게 되어 있고 전동 시트 있죠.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시트 깨끗하죠. 요 정도입니다. 컨디션이. 자, 다음 차입니다. 캡티바입니다. 세보레고 어드벤처 패키지고 이륜구동이고 팔백이십만 원, 십만 킬로 정도. 자, 십오 년식 모델이에요. 어, 캡티바 십만 킬로 요거 사는 것보다 차라리 비슷한 가격대니까 십육 년식에 십만 킬로 티볼리 에어 사는 게 훨씬 더 낫죠. 한 단계 더 좋습니다. 하지만 캡티바, 어, 매니아분도 있으니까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팔백이십만 원이고, 자, 요 차량 보면은 보험 이력은 있지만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교환은 없어요. 보험 이력은 있지만, 자, 적은 금액이기 때문에 그렇고 매연은 삼 퍼센트예요. 요 차량도 같이 추천드립니다. 자, 세보레 좋아하시는 분만 사셨으면 좋겠고요. 캡티바는 세보레를 좋아하셔야 돼요. 단단한 내구성 좋아하시는 분. 열선 시트, 전자파킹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다른 특이한 옵션은 없어요. 내비는 있지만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다음 모델입니다. 자, 이번에는 세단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세단. 자, 팔백오십만 원, 십칠 년식인데 십오만 킬로, 그랜저 에이치지인데 십칠 년식에 팔백오십이면 정말 너무 저렴하죠. 자, 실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입니다. 자, 모던 컬렉션이니까 옵션, 어, 주행거리가 좋은 편이고, 어, 연비가 좀 좋은 편이죠. 자, 색상은 쥐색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구 한 개 등의 실내가 또 베이지 시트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 양방향 통풍 전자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자, 사고 교환 없음, 자, 렌트 없음, 자, 미세누유도 없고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계기판 교체 이력은 있어요. 십오만 킬로입니다. 십오만 킬로.
자, 수리를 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전동 시트, 도어 트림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열선 시트 이렇게 되어 있고 뒷좌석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실내 시트가 좀 이쁜 편이죠. 자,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리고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케이 파이브, 자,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이번에 새로 가져왔기 때문에 아직 지금 상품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로 간에 오해하지 마시고, 자, 보험 이력은 세 건이고 총 삼백칠십구만 원 있었습니다. 자, 미세누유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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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삼백칠십팔만 원 수리비 나왔어요. 자, 렌트는 있습니다. 요 정도입니다. 큰 데미지 골격은 없었죠. 자, 이 차량도 싼 맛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연식 대비 일단 너무 쌉니다. 가격은 팔백구십구만 원. 양방향 통풍 있고요. 오토 홀드 전자파킹 있잖아요. 요 정도면 뭐 옵션이 많은 편입니다. 자, 이 차도 추천드리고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는 소렌토, 뉴 소렌토 팔백사십만 원. 자, 십사 년식이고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색상은 예, 쥐색 바디입니다. 자, 트레드는 많이 남았고 팔십 퍼센트 양쪽 다 남았어요. 이 차도 역시나 어, 가져온 지 어, 어, 어제 가져왔어요. 어제. 그래서 이 차도 역시나 지금 시-, 상품화를 하고 있어요. 그런 점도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여기랑 여기랑 수리를 했고, 자, 매연은 칠 퍼센트, 렌트 없음, 자, 미세누유 없음. 이 정도면 괜찮죠. 뒷도 도장 경력이 있습니다. 여기 수리. 이 정도밖에 없고, 썬루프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있고요. 요 정도입니다. 통풍 시트 있죠. 자, 이렇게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경사로 방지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괜찮죠? 쌉니다. 십사 년식 치고는 싼 편이에요. 다음 모델입니다. 더뉴 스포티지 R. 자, 육백오십만 원, 십사 년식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싸죠? 너무 싸죠? 요런 차 또 가성비 괜찮죠? 자, 실내는 또 검정 시트에 전동 시트, 성능 점검, 미세누유 없음. 자, 특이사항을 보니까 내차 피해가 세 건이고 총 사백팔십칠만 원. 자, 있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수리비입니다. 사백팔십칠만 원 나왔어요. 자, 면 팔 퍼센트. 하지만 골격은 안 먹었죠. 자, 요 차량도 괜찮아요. 골격 안 먹었으면 일단 차는 다 좋습니다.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자, 뭐 다른 특이사항은 내비는 정품 그대로고 옛날 거죠. 옛날에 정품 나왔던 거. 자, 그 정도예요. 딱 그 정도. 자, 요 정도입니다. 한번 시운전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점이더. 자, 이번에는 노바예요. 그런데 주행거리가 고작 칠만 밖에 안 탔습니다. 근데 가격은 고작 육백이십만 원. 거의 신차값 대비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또 저렴합니다. 자, 요 차량 열선 시트 있고요. 전자 파킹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또 성능 점검, 사고 교환 없음. 자, 렌트 없음, 미세누유 하나 있어요. 가스켓. 나머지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내차 피해가 무려 다섯 건 사백칠십, 사백칠십만 원 있었네요. 하지만 여기 교환은 없죠. 앞에 범퍼 교환입니다. 그리고 후드 탈부착 했고요. 와, 아무래도 삼성차가 좀 보험비가 좀 많이 나오긴 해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일단 사고 골격은 안 먹었기 때문에 자, 요 차량도 추천드립니다. 측후방 감지기입니다. 자, 뒷좌석 열선이에요. 후방 카메라예요. 자, 버튼 시동이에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육백이십. 일단 사고 금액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싸게 팔고 있어요. 자, 이 모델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뭐 오래오래 십 년 탈 수 있잖아요. 다음 차입니다. 오백삼십만 원. 자, 그랜저 에이치지 럭셔리 등급. 검정색이고 그냥 무난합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십이 년식이에요. 자, 그랜저라서 확실히 십이 년식이어도 가격대가 빠지지 않죠. 구백삼십만 원. 자, 오토 홀드 전자파킹 열선 시트 있고요. 자, 보시면 자, 특이사항이 없고요. 미세누유 없음. 여기 여기 두 군데 교체 이력. 자, 렌트 없음. 요 정도입니다. 괜찮죠? 골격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 교환, 단순 수리만 있어요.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같이 들어가고요. 뒷좌석 열선 키 두 개 요렇게 되어 있고 한번 시운전 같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랜저 에이치지는 무조건 시운전 저희랑 해야 돼요. 그냥은 못 팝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기아 스포티지 R 디젤이고, 자, 육백오십만 원, 십만 육천 킬로미터. 이번에 또 이 모델도 새로 가져왔죠. 괜찮죠? 이쁘죠? 자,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이런 거 사세요. 지금 현재 상품화 하고 있습니다. 사고 교환 없음, 렌트 없음, 미세누유 하나 오일팬. 자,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저거는. 자, 요 차량 내차 피해 없어요. 일단 괜찮죠? 자, 내차 피해 없는 차. 이런 거 꿀매물이죠. 꿀매물. 이런 거 꼭 사세요. 이 정도면 닦아놓으면은 정말 깨끗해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더뉴폴로, 또 이번에 또 새로 가져왔습니다. 더뉴폴로. 자, 더뉴폴로. 자, 폭스바겐이기 때문에 경정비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희한테 먼저 공업사에서 점검 다 받아보시고 이상 없으면 그때 계약하셔야 돼요. 그게 구매 팁입니다. 자, 육백구십구만 원, 십만 킬로, 십오 년식. 자, 미세누유 없음, 미세누유 없음. 자, 미세누유 사고 교환 없음. 좀 수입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오전에 일찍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공업사를 갈 수 있어요. 막 밀리고 그러면은 오후에 못 갈 수도 있거든요. 자, 매연 육 퍼센트 요 정도 괜찮죠. 자, 수입차 구매하시는 분은 꼭 오전에 오세요. 오전에 웬만하면. 자, 여기 시트 깨끗하고 좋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토라이트 기능, 약간 비엠더블유 느낌이 나죠. 자, 후방 카메라 있죠. 자, 이렇게 너무 깨끗하죠. 혼자 타기에 정말 출퇴근용으로 너무 좋아요. 자, 십만 킬로. 자, 그리고 또 자, 이번에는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예요. 자, 육백육십만 원, 십칠 년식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이 차도 이번에 새로 가져왔습니다. 일단 또 이 차 매니아분들 많죠. 엘피지라서 또 많이 계셔요. 많이 계셔요. 자, 미세누유 없음. 자, 보험 이력이 한 건 있었는데 삼십오만 원 정도. 요 정도면 괜찮죠. 사고 교환 없음. 자, 렌트 있음. 이 정도면 충분히 가성비 좋잖아요. 자, 트레이드는 육십 퍼센트. 자, 요 정도면 괜찮은 차예요. 꼭 사세요. 이 정도면 뭐 너무 좋죠. 엘피지니까 가성비 좋게 출퇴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는 포드의 몬데오예요. 몬데오. 제가 뒤로 갈수록 멋있는 차 나온다고 했죠. 바로 주인공이 이 차입니다. 싸고 좋죠. 오백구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 십육, 십육만 킬로에 십육 년식이에요. 자, 이 차량은 또 디젤이라서 연비도 십오 킬로미터 나옵니다. 십오 킬로미터. 자, 미세누유 없음. 자, 사고 교환 없음.
매연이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고 렌트 없어요. 괜찮죠? 선루프 있고요. 그냥 무난하게 혼자 타실 수 있고 전동시트 있죠. 현재 지금 상품화 클리닝 하고 있어요. 내부 클리닝, 광택 같은 거 작업하고 있습니다. 금방 나갈 겁니다. 오백만 원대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 대만 더 추천드릴게요. 자, 육백육십만 원 캡티바 디젤 십오 년식 십삼만 킬로. 아, 이 차도 이번에 또 새로 가져왔네요. 자, 저희 직원분께서 정말 손수, 자, 고생고생 하면서 운전하면서 가져온 차. 이런 차 또 너무 괜찮죠. 자, 칠 인승이고, 자, 전자파킹은 있고, 열선 시트만 있고, 자, 성능 점검을 보니까 미세누유 없고, 자, 내 차 빼가 한 건이고 고작 십사만 원 정도. 자, 사고 교환 없음, 매연 팔 퍼센트, 렌트 없음. 이런 거 너무 괜찮죠. 캡티바입니다. 캡티바. 꼭 사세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오백에서 천만 원대 차량 제가 가성비 좋은 것만 한번 추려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도 계속해서 정말 또 가성비 좋은 가격대 제가 또 골라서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